어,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분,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같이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오늘 말씀 이제 제목이 에, 악을 선이라고 착각하는 세상 두 번째 말씀을 어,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주에 어, 이어서 어, 죄에 대한 말씀이 계속 <laughs> 나와가지고 사실 어, 교회가 교회 오면 은혜 받고 막 이래야 되는데 죄 얘기하면 아, 또 마음도 아, 그러잖아도 죄가 많다고 생각하는데 또 죄에 대한 설교를 또 들으면 또 마음이 무거워지고 그래서 죄에 대한 설교를 가능하면 안 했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어, 로마서에서 이렇게 왜 많은 모든 죄가 어, 이렇게 로마서에 나오나 또 죄가 이렇게 많은 줄은 또 몰랐어요. 그냥 뭐 잘못하는 거, 도둑질하는 거, 사람 죽이는 거 그 정도만 죄라고 생각했는데 참 많은 죄도 있죠. 근데 우리가 어, 구원을 알기 위해서는 내가 얼마큼 죄를 많이 지었나 사실 그거를 알아야만 우리가 구원에 대한 또 감사를 에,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어, 제가 예배당 저쪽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는데 어떤 분이 실수로 여자 어, 성도님이 실수로 저한테 여자 향수를 뿌렸어요. 그러면은 어, 이제 아, 목사님 죄송합니다. 제가 실수로 향수를 뿌렸어요. 그러면 제가 아, 괜찮아요. 용서해 드릴게요. <laughs> 뭐 용서까지는 아니어도 괜찮아요. 어, 뭐 실수로 하신 거니까 괜찮아요. 어, 그랬을 때 향수를 뿌린 분은 용서를 받았지만 사실은 향수를 뿌려주면 좋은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 하실 수가 있죠. 그죠? 예, 좋은 냄새가 나니까. 근데 만약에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성도님이 어, 문을 닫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laughs> 문을 닫아갖고 제 손가락 여기 네 개가 딱 문에 찝혔다. 그랬을 때 제가 화내지 않고 다행히 이제 찝히기만 했으니까 아프기만 하죠. 다치지는 않았고. 그랬을 때 아, 제가 막 진심으로 괜찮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실수한 거 어떻게 하냐고 그렇게 얘기하면 향수 뿌렸을 때와 제 손가락이 문에 끼었을 때에 어, 용서를 받았을 때 어떤 용서가 더 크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죄에 대해서 더 깊이 인식을 하고 죄에 대한 이해가 더 깊어지면 하나님이 나를 얼마큼 사랑하셨나, 그거에 대한 이해가 더 깊어지는 겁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에 예수님의 생애를 생각해 보시고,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을 생각해 보시고, 예수님이 당하신 그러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생각해 보시면 왜 그러셨지? 그렇게 안 하셔도 됐는데? 라는 생각을 한다면 예수님의 은혜가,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이 우리에게 큰 의미로 다가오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어, 그것이 나의 죄 때문이라고 그런 이해가 내게 생길 때는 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아, 느끼게 아, 되는 겁니다. 지금 세상에서는 악이 선이라고 착각하는 그러한 세상이에요. 영화를 보면 그 조폭 영화가 참 많이 나와요. 학교에서도 보면 싸우는 영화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보면 이 나쁜 그 조직폭력배 그 두목이 아주 나쁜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주인공이야. 근데 그 주인공이, 그 나쁜 사람이 정말 정의롭고 선한 사람으로 그렇게 보인단 말이죠. 현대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죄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이해를 하게 된다면 왜 우리가 죄에서 벗어나야 되는지 그거를 알게 되는 겁니다. 지난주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에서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원래 마음에 하나님을 두어야 되는데 마음에 피조물을 두었다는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마음에 세상을 두었고 마, 마음에 죄를 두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했죠. 너무 죄를 지으니까 완곡어법으로 하나님이 그들을 내버려 두셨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냥 니네 마음대로 살아봐라. 너무 속썩이는 자식한테 부모님이 그럼 네 마음대로 한번 해봐 라고 하는 것처럼 이게 완곡어법이죠. 어떤 부모님이 자기 자식한테 진짜로 자식이 잘못되기를 바라겠습니까? 안, 하다 하다 안 되니까 그러면 어, 너 마음대로 해봐라. 그런 이제 표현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되었고요. 지난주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라는 말씀까지 지난주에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말씀은 비방하는 자요. 비방은 어, 남을 헐뜯는 행동이죠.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즉 하나님의 성품에 반대되는 행위를 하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능욕.
다른 사람에게 모멸감을 주는 예, 그런 행위를 말하죠. 경멸하는 행위죠. 능욕하는 사람. 교만한 자, 자신을 높이고 하나님을 낮추는 사람. 오늘 오랜만에 릭 워렌 그 목사님의 목적이 이끄는 삶, 그 앞에 한 삼 장, 사 장 정도를 제가 오디오북으로 예, 네, 들으면서 일을 했는데, 거기에서 앞부분 일 장 부분에서 그런 그 부분이 이제 기억이 다시 나더라고요. 우리가, 어, 하나님이 우리 목적이 돼야 되는데, 예, 내가 내 목적으로 하나님을 이용한다는 거죠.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은혜를 못 받는다는 거죠. 근데 교만한 사람들은 내가 하나님을 이용을 합니다. 그 나를 채우기 위해서, 내 마음을 채우기 위해서, 내 감정을 채우기 위해서 목적이 하나님이 돼야 되는데 내 목적에 하나님을 이용하는, 그러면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다라는 그, 어, 그 목적이 이끄는 사람 맨 첫 부분에 나오는, 예, 그러한 내용이에요. 교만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목적이 아닙니다. 내가 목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도 내 목적대로, 예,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자랑하는 자요. 자신의 업적이나 능력을, 예, 앞세우는 사람들이죠. 그 다음에 악을 도모하는 자요. 악한 일을 계획하고 실행하는 사람들, 악을 추구하는 사람들, 타락한, 예, 본성이죠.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예, 부모님에 대한, 예, 불순종을 말하는 거죠. 우매한 자요. 지혜가 없고 분별력이 없는 걸 말하죠. 무엇이 바른 것인지 무엇이 바르지 못한 것인지. 근데 이 분별력은 참 잘 안 생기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오늘도 유튜브를 켜니까 민감한 그 이재명 대표, 어, 이심 재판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어, 그 이렇게 패널들이 나와서 이쪽 그 국민의힘 쪽에서 얘기하면 그 얘기가 <laughs> 맞는 것 같아. 그럼 또 이쪽에서 민주당 얘기하면 또 민주당 얘기가 또 딱 맞아. 아, 그럼 누가 잘못한 건가? 저는 이게 분별력이 안 생기더라고요. 근데 뭐 그 정도는 괜찮은데 세상에 대해서 분별력이 안 생기면, 예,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배약한 자요. 약속을 어기는 사람들이죠. 무정한 자요. 사랑이나 동정심이 없는 사람입니다. 무자비한 자라. 자비와 긍휼이 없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죄에 대한 것이 이제 쭉 나열이 됐는데, 이 사람들이 얼마나 타락했는지 문제는 이런 많은 죄가 있고 한데도 그것이 죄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러한 영적인 타락, 도덕적인 타락이 계속 이어지는데도 사람들은 그것이 죄라고 생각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우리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점이죠. 예수님이 오셨는데도 예수님이 왜 오셨어요? 그냥 하늘에 계시지. 그냥 우리 잘하고 있는데 왜 그러세요? 그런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근데 우리가 또 한 가지 생각할 것은, 아, 그러면 항상 그 죄책감을 가지고 살아야 되나? 그냥 나는 늘 죄인이고 그냥 나는 영원히 그냥 죽어야 될 그런 못된 아주 어, 질환 좋은 그런 사람인가? 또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기에는 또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어, 소중하게 만드셨고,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죄에 대한 이해가 먼저 있으면 은혜에 대한 이해가 더 커진다는 거죠. 우리가 죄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은혜에 대한 이해도 생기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먼저 알려면 바로 내 죄가 얼만큼 큰지, 또 죄가 얼마나 보편적으로 세상에 퍼져 있는지를 이해를 해야만 하나님의 은혜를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기독교라는 종교는 이제 옛날하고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다른 종교들은 조금 뭐 교회처럼 기독교처럼 어떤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이런 거를 하는 것보다는 그냥 종교죠. 불교도 종교고 이슬람도 종교고 이렇게 교회에 와서 설교를 어, 듣고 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 기독교는 사실 너무나 많은 거를 알고 있어요. 제가 설교를 준비할 때도 여러분들이 다 아는 이야기를 하지 않으려고 많이 이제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 그 어, 사는 동네에 보면은 그 무슬림들 모이는 기독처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 밖에까지 나와가지고 지금은 <laughs> 라마단 기간이라 뭐 길까지 그 인도까지 다 어, 무릎 꿇고 나와가지고 거기에서 무릎 꿇고 하는데 설교자 없습니다. 예배 인도하는 사람 없습니다. 예배 인도하는 사람 뭐 하라 그러면은 이렇게 나와서 어, 이맘이 나와가지고 이제 어, 인도는 하지만 우리처럼 설교하거나 뭐 찬송가를 부르거나 그런 게 없습니다. 성경 공부 같은 거 어, 하긴 하지만 어, 율법을 외우는 그런 율법 학교 같은 거라지 우리처럼 그거를 풀어서 해석해주는 그런 게 거의 없습니다. 근데 우리 기독교는 너무나 많은 걸 알려주고 있어요. 우리가 너무나 많이 아니까 사실 이것을 잘 이해를 못할 수 있, 너무나 많은 이야기를 듣고 또 죄에 대해서도 많은 이야기를 듣고 그러면 우리가 사실은 이게 잘 은혜가 안 되고 이해하기가 너무 힘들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그냥 하나님, 그 다음에 우리, 그 관계가 중요하고 정말 우리가 믿음으로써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어, 사람들은 그것을 잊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관계가 멀어졌어요. 근데 다른 종교들은 그냥 뭐 자기네 신, 그 다음에 나, 딱 그것밖에 없어요. 설명도 없고, 천주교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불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우리 기독교만 너무나 많은 걸 알려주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순하고 하나님과 관계가 깊어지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 많은 걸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더 믿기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장 힘든 부분이 하나님이 왜 죄를 짓게 하셨나, 그런 부분들이죠.
다른 종교는 그런 거 걱정을 안 합니다. 하나님이 왜 죄를 지었어? 그냥 사람이 잘못해도 죄를 졌지라고 하면 끝나는데 그거를 또 파고 들어가고, 그래서 하나님은 불의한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전능한 하나님이 아니시고 막 그러면서 그걸 따져 들어가는 거죠. 그건 교회에서 하는 일입니다. 우리는 그냥 단순하게 우리가 죄인인 거를 기억하고 우리가 죄가 많다는 거를 기억할 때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셨어야만 됐구나, 나는 죄인이구나 이라는 그러한 단순한 이해가 오히려 우리를 더 깊은 은혜를 받게 하는 것입니다. 자, 이십, 삼십이 절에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느니라. 자, 이런 앞에 나온 많은 죄들이 사형에 해당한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사형이라는 거는 생물학적인 사형이 아니고요, 어, 영적인 사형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옥에 가는 걸 말하는 거죠. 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 앞에 이제 그런 죄를 짓는 사람들은 어, 죄가 사형입니다. 즉, 어, 지옥에 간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이 사형이라고 정해 놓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자기들만 행할 뿐만 아니고 사람들하고 또 같이 죄를 짓게 한다는 겁니다. 그렇죠? 이게 사람들의 참 마음이 고약해요. 그냥 나 혼자만 죄는, 죄를 지으면 좋은데 꼭 남을 끌어들입니다. 그냥 같이 해야 되나 봐요. 자기들의 죄를 정당화시키기 위해서 남을 끌어들이는 그러한 일을 하죠. 그 다음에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느니라. 뭐 그냥 친한 사람들끼리 아니면은 가까운 사람들끼리 무슨 일을 할 때 아닌데, 저도 아니라고 해주고 싶은 말들이 참 많은데 말을 차마 못하는 그런 게 참 많아요. 우리 교회에서도 그렇고 세상에서도 그렇고, 아, 아니라고 해줘야 되는데 예, 아니란 말을 못 해주겠더라고요. 그 아니라고 해줘야 됩니다. 사실은 아닌 거는 아니라고 해줘야 돼요. 그런데 사람들은 아닌데 어떤 때는 나도 같이 가고 그것도 또 옳다고 인정해주고. 제가 골드코스트 있을 때 어, 어떤 한 집이 시드니에서 올라왔어요. 근데 그 남편이 예, 이제 부인은 저희 교회를 나오시고 집사님이셨고, 그 남편이 어, 이제 가이드, 투어 가이드셨는데 손님들 모시고 어, 그 주피터스 카지노라고 있어요. 근데 거기를 다니면서 어, 이제 그 도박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버는 돈을 다 거기다가 어, 집어넣게 된 거죠. 근데 이제 그 유학 온 한 친구가 같이 이제 따라갔어요.
그래서 야, 친구야, 너 그 이거 어떻게 번 돈인데 여기다 다 버리냐, 하지 마라. 진짜 이게 정말 친구로 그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어, 이 이제 여기 시드니에서 올라온 그분이 오십 불을 그 친구한테 주면서, 야, 너 <laughs> 기다리는 동안에, 예, 이거 갖고 하고 있어. <laughs> 그래가지고 오십 불 갖고, 어, 이제 시작을 한 거예요. 그분도. 그 친구분 같이 이제 둘이, 예, 같이 다니기 시작해가지고, 어, 그 유학 온 친구분은 한국에 들어가시고, 예, 유학비 다 거기다가 집어넣고 돌아가시고. 근데, 어, 일단 내가 그 자리에 같이 있게 되면 그것에 대한 정당화를 이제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아닌 거는 아니라고 우리가 분명히 선을 그어줘야 됩니다. 옳다고 해주면 안 돼요. 절대로, 어, 아닌 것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그러한, 어, 그러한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지 않고 그들에게서 나와야 됩니다. 결국 우리가 이 일에서 이 세상에서 죄 가운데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우리 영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냥 늘 기도하고 하는 것들이 이 세상에도 참 필요해요. 저는, 어, 이제 오후에 집에 올 때 엠 파이브를 타고 오면은 삼십오 분이 걸려요. 근데 옆길로 오면 오십오 분이 걸려요. 이제 돈을 안 내고 옆길로 오면. 근데 저는 옆길로 와요. 삼십오 분이면 너무 빨라가지고 제가 성경 암송하고 혼자 기도하고 하는 시간이 <laughs> 너무 줄어들어가지고 일단 집에 오면 막 여러 가지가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 차 안에서 제가 성경 암송도 하고, 요번 거는 제가, 어, 주일 설, 주일 거는 벌써 다 외웠어요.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 말씀을, 에, 한국말 영어를 둘 다 벌써 다 암송을 했는데, 에, 그렇게 시간을 오래 가지면서 하나님 말씀을 내 안에 자꾸 이렇게 넣게 되면은요, 어, 세상의 생각들이 나한테 들어오지 않고 아닌 것은 아니라고 그렇게, 아, 이야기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죄의 심각성을 깨달아야 됩니다. 인식을 해야 됩니다. 죄가 어떤 것인지, 이러한 우리가 앞에서 읽었던 그런 죄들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죄에 대해서 정당화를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그냥 뭐 회개하면 되지 뭐, 그냥 이거는 예, 작은 일이겠지, 작은 일이니까 이 정도는 용서가 되겠지. 그게 아니고 죄를 정당화하지 않고 말고, 어, 죄에 대해서 철저하게 거부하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자, 일 장이 이제 로마서 일 장이 이, 끝났습니다. 이 로마서 일 장은 어, 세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먼저는 사도 바울이 십칠 절까지 복음을 소개를 합니다. 복음은 이런 것이다라고 복음을 소개를 합니다. 자신을 소개하면서 나는 사도로 부름받았다. 그러면서 내가 어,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난 그 하나님의 구원을 어, 너희에게 전해주는 것이 나의 목적이다라는 것을 어, 그 로마 교회에 이야기를 하고, 의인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을 로마 교회에 선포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어, 죄에 대한 이야기를 어, 인간의 죄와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말씀을 어, 십팔 절부터 예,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가 모든 불의와 악을 행하는 사람들에게 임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그러한 어, 이 그 창조 질서가 사라져버리고 하나님의 자리에 피조물이 들어가면서 어, 사람은 죄를 지었고 하나님은 그것에 대해서 어, 진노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죄로 인해서 어, 타락된 인간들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가 이십사 절부터 삼십이 절의 말씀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성적 부도덕, 또 뭐 동성애, 이런 말씀들 나왔고요. 오늘 또 이제 여러 가지 죄악들 우리가 생각해 봤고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죄를 너무 짓다 보니까 어, 죄인 줄 알면서도 또 서로 격려를 해줍니다. 아, 그 죄를 짓는데 어, 같이 짓자. 서로 격려해주면서 이렇게 죄를 짓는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로마서 일 장에서 하시는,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은 바로 그겁니다. 인간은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분리되었다. 하나님을 생각하는 시간보다 세상에서 세상을 생각하는 시간이 너무 많아요. 교회 밖을 나가면 하나님 생각하는 시간이 거의 없어요. 하나님과 분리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알면서도 거부하고 죄를 선택하고 타락한다는 말씀이 바로 일 장에 나와 있는. 그러나 하나님은 진노하시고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공정하게 그것을 심판하신다는 것이 바로 로마서 일 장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죄를 용납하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이 필요하고 복음이 이것을 해결해 준다는 겁니다. 저는 우리 브릿지 교회가 이것을 좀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많이 기도하고 어, 교회에서 많은 뭐 정말 역사도 일어나고 아픈 사람이 예, 병도 낫고 또 어려운 가정들이 회복이 되어서 경제적으로도 좀 부자가 되고, 저 그런 기도 많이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정이 자녀들도 좀 성공하고 그런 기도를 많이 해요. 그러나 그거는 최선책이 아니고 우리 교회가 지금 할 일은 그것은 두 번째 기도 제목이고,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첫 번째는 예배 회복. 하나님, 예배가 회복되게 해주십시오. 두 번째는 전도 회복. 정말 이 복음이, 이 복음이 우리를 살린다는 것을 알려주는 그러한 우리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사랑의 원자탄 목사님, 그 자기 아들, 두 아들이 죽었는데 그 죽인 그 인민군을 자기 인민군인가요? 같은 죽인 그 공산당 그 사람을 둘을 자기 양자로 삼는 그러한 사랑의 원자탄. 바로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그들에게 전하는 거죠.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 우리 기독교가 너무나 많은 것을 알려줘서 어, 하나님의 들어갈 자리가 없는 것 같아요. 너무나 많은 교리와 너무나 많은 지식이 있어가지고 하나님 자리가 없고 예수님 자리가 우리 머릿속에 없는 것 같아요. 다 몰라도 됩니다. 다 빼내도 됩니다. 우리 교회가 어, 정말 이 복음을 가지고 어, 나가야 됩니다. 로마서 일 장, 일 장은 인간의 죄가 얼마나 깊은지, 인간 스스로가 하나님을 떠났고 그리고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얼마나 심하게 파괴되었는지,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가고, 그래서 교회가 이곳에 있다는 것, 우리가 이것을 알고 아, 오늘 말씀처럼 오늘 우리가 이러한 죄악에서 벗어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 말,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음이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으로 살아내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영원히 죄로 죽어야 마땅할 죄인들, 죄를 지으면서도 그것이 죄인지도 모르고 하나님이 이미 사형에 해당하는 죄라고 해 놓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죄를 지으면서 그것을 또 서로 권장하는 그러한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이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브릿지교회 성도들을 통하여 이러한 죄악 가운데 있는 세상 가운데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지고 들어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히 죽어 멸망받을 저 죄인들을 위하여 우리 주님의 복음을 가지고 그들의 영혼을 영원히 살려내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이민사회를 살아가면서 이 땅 가운데서 이기고 극복해야 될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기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질병 가운데 있는 성도들, 가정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자녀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청년 청소년들 어린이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래서 우리 브릿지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이곳을 통하여 일어나고 주님의 성령의 불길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 온 시드니 가운데 흘러 들어가는 우리 브릿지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